자, 여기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시고 궁금했던 차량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순수 100% 전기차로 국내에 출시될 예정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모티브 채작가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할게요. 자, 오늘은 르노에서 이번에 공개한 르노 5 E-TECH 100% 전기차, 이 볼루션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R5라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차량은 R5 차량은 부산 모빌리티 쇼에 공개를 해서 디자인이 있긴 합니다. 그러나 작품으로 표현했기 때문에 R5 레진아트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완전 화이트 컬러라고 해야겠죠? 약간 그레이 컬러, 화이트 컬러 뭐 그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좀 독창적인 느낌으로 르노코리아 부스에 현재 전시되어 있고 곧 완성된 완성차가 국내에 수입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르노 부스에 전시되어 있는 차량 같은 경우는 르노 5 E-TECH Electric, 이 차량을 예술작품으로 표현한 R5 레진 아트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레진입니다. 레진 재질로 표현을 해놨고 이 모델에 대한 개성 있는 스타일과 현대적이고 좀 새롭게 풍족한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를 해석을 해서 르노 5 E-TECH Electric에 대한 오마주 작품이라고 합니다. 글쎄 뭐 제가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좀 감동에 대한 범위는 좀 적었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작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작지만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정말 대중적이고 가족을 위한 패밀리 소형 CUV 차량이라고 얘기했죠. 쿠페도 맞습니다. 그래서 벨트라인도 좀 이렇게 수려하게 디자인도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이 차량에 대한 특징을 지금부터 한번 제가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올해 2024년도 2월 달에 공개한 배터리 전기로 가는 르노 5, 이름하여 R5는 국내 출시하기로 예정이 됐고 현재 조율 상태로 들어간 이후에 많은 주목을 끌고 이 차에 대한 매니아층들이 확실히 많은 편이긴 합니다. 1970년도에 출시가 돼서 초기 모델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많이 끌었고 르노 브랜드를 상징적으로 그리고 소형의 해치백의 대표적인 차종으로 유명한 차량도 많습니다. 1990년도에 단종이 됐고 전동화 모델로 부활을 하면서 드디어 2024년도 올해 연말쯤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시장도 동시에 진출한다는 예상을 들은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D segment 중형 그리고 스포츠 유틸리티 SUV, 또 내년 C segment 바로 소형 혹은 준중형 SUV를 내놓는 계획을 갖고 있는 이 르노 브랜드에서 올해는 지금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뭐 세닉을 비롯해 갖고 그랑 콜레오스를 함께 볼 수 있는 범위가 지금 공개가 됐죠. 아무쪼록 이번 사태 빨리 수습했으면 좋겠고요. 뭐 뉴스랑 다양한 미디어 그리고 아직 뭐 유튜버 분들이 정확한 정보를 아닌데 무분별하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 종합해 보면은 적절한 사과도 아직 들어가지 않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방송을 녹화하는 시점은 7월 첫째 주가 됩니다. 곧 해결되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르노 브랜드에서 아주 유명한 멋진 차량 중에 이 R5를 공개할 계획을 갖고 있고, 업계에서 이 수입하는 모델 가운데 르노가 올 초에 공개한 이 르노 5가 가장 주목받을 것이라 많이 기자분들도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특징을 보시면요, 단 1회 충전으로 52kWh인데 최대 400km 범주 내에서 주행을 할 수 있다는 결과치를 보여줍니다. 이 지금 보시는 사이트는 이제 해외 사이트입니다. 국내에 아직 제공되지 않은 거니까 의문 가지실 분들은 혹시나 저처럼 해외 사이트를 직접 방문해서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메인 컬러는 옐로우 컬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존재하는 컬러가 팝 그린 컬러가 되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이제 한국에 들어오면서 명칭이 또 바뀔 것이라 생각이 되고요. 나이트 블루는 굉장히 인기 많은 대한민국 남성분들, 그리고 지금 MZ세대들한테 정말 인기 많은 컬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펄 화이트 또는 블랙 펄 블랙이 좋긴 하네요. 근데 아무래도 화이트를 접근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그러나 메인 컬러로는 팝 옐로우 컬러를 가장 먼저 보여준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 시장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배터리의 효율성을 한번 보여줍니다. 15%에서 80% 범위 내에서 초고속 고용량 배터리를 충전할 경우 약 17분 내에 충전이 이루어지게 되고 최대 410km라는 경이로운 주행거리를 보여줍니다. 제가 봤을 때는 캐스퍼는 이 친구 따라오려면 아직 멀은 범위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사실 주행거리만 자체만 봐도 매력적이긴 한데 일단 모터의 힘이 좀 좋습니다. 구동력에 대한 범위를 보시면은 전륜구동 기반이 되겠고 142마력에 110kWh를 보여주고 토크가 무려 122 토크가 됩니다. 여러분들 캐스퍼랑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물론 이 차량이 좀 더 비싼 건 맞습니다. 그러나 비교를 해보시면 이 친구가 얼만큼 성능 대비 가성비가 좋을 거라 이런 범위를 한번 미리 예측해보는 범위도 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친구 나오면 대박입니다. 저도 하나 회사차로 갖고 싶을 정도니까요. R5 아티브 이 친구는 옵션적인 범위를 메인 컬러로 많이 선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가능한 조업이 무려 200가지가 된다고 합니다. 물론 내수 시장에서 보여주는 종류의 범위는 서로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상부에 보시면 약간 카본 느낌인데 이건 디자인이고요. 이런 식으로 별도로 꾸며서 보여주는 범위를 매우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브레이크 등 같은 경우는 세로 형태가 되고 디자인적으로 가로가 쭉 일직선이 이루어지는데 여기에 뭐 ambient 등이 들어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매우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서 제가 봤을 때 미니 쿠페랑 상당히 다른 느낌을 받는 그런 독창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여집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이 통합된 오픈 R링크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음성 인식이 지원이 되고 실시간 탐색 및 50개 이상의 웹을 구동할 수가 있고, 그리고 처음부터 르노에서 이 르노 5만큼은 상당히 독창적인 디자인 시스템을 넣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번역이 좀 이상하긴 한데 그 느낌을 얘기하는 겁니다. 운전자랑 소통할 수 있는 기능 등을 넣어서 웬만한 기능들은 다 검색이 되고 그렇게 보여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화면이 두 개인데 10인치입니다. 10인치, 10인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I가 탑승이 돼서 채팅 GPT를 구동할 수 있는 범위가 되는데, 이거는 내수시장에 이것을 가져와서 그대로 사용할지는 의문을 갖게 또 되기도 합니다. 기타 모든 것이 터치 패널로 돼서 누르면 열선과 통풍 시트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는 앞유리 열선까지는 지금 해외에 있는데 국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충전구에 대한 범위는 운전석 앞 휀다 좌측에 있습니다. 이쪽에 휠도 좀 독특하죠, 여러분. 3700W를 자랑을 하고 고속으로 충전될 수 있는 범위까지 지원을 되는 거니까 이 배터리의 안전성까지 한번 기대해 볼 만하기도 합니다. 요즘 워낙에 우리나라 배터리 사고 좀 많이 나는데 르노에서 그런 사고 없이 잘 수입이 되기를 아무쪼록 기원해 봅니다. 여기서 활용할 수 있는 범위는 젠더를 이용하게 되면 공기펌프, 전기 자전거 등을 급속 충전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한번 기대감이 또 갖기도 합니다. 애답터는 추가 비용이 발생되도록 합니다. V2L을 의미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재질에 대한 범위가 되는데 이 사이클론이라고 합니다. 바로 재활용된 범위의 재료를 얼만큼 사용하느냐, 그 범위가 되어 있습니다. 얘는 19%가 적용이 됐습니다. 타이어 이런 거는 빼고요. 나머지 범위는 뭐 외부보다는 내장재, 가죽보다는 이제 스웨이드 재질, 그리고 천연 섬유 재질 같은 걸 쓰는데 이런 재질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적어도 재활용 재료를 19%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재활용 가능한 것은 85%를 도달하려고 노력한다, 이런 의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이해가 안 됐었는데 뭐 일단 적용을 했다니까 한번 믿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재활용 소재에 대해서 좀 알아보면요, 여기 추가적인 내용이 뜨는데 이렇게 시트적인 범위를 우선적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한국 시장에서는 이런 시트가 인기가 없을 겁니다. 그러나 유럽과 세계적인 기준에서는 이런 시트들이 아직까지 인기가 많습니다. 부분적으로 가죽은 맞습니다. 그리고 범퍼 내피 좀 의미를 하는데 이런 범위는 좀 이렇게 경량화했다는 의미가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플라스틱 PE 재질을 사용을 해서 강도는 유지를 하고 조금 더 보강이 되면 됐지 오히려 허술한 범위는 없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몇 가지 컬러를 대표적으로 봤고 1회 충전으로 410km의 경이로운 연비를 자랑을 하고 올해 말에 출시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가격이 공개가 되면은 얼만큼 이 친구가 인기가 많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좀 굉장히 희망적인 범위에 대해서 제안을 하고 있는 범위가 되는 거니까 아마 2천만 원 후반대에서 3천만 원 초반대로 구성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내연기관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요즘은 대세가 전기차가 대세인지라 우리가 그 범위 내에서 조금 아쉽지만 기대해 볼 만한 범위이기도 합니다. 과거에서부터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죠. 전방에 등입니다. 데이라이트, 주간 등이라고 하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거 캐스퍼랑 좀 느낌 비슷하지 않습니까? 캐스퍼는 원형입니다. 이 친구는 타원형입니다. 뭐 사각형의 느낌이 좀 강하긴 하지만 그 느낌을 브랜드별로 독창적이고 좀 겹치는 건 있습니다, 솔직히. 그러나 느낌 자체가 서로 상이하게 최종적인 느낌을 본다면 좀 다르게 느낄 수도 있겠죠. 어쨌든 디자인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르노코리아에서 이번에 사고 친 거 빼면은 나머지는 뭐 괜찮은 범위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광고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과거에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되게 못생겼죠, 여러분? 이렇게 못생긴 게 점점 이쁘게 변해지게 됩니다. R5는 디자인이 독창적이기도 합니다. 국내 내수 시장에 분포가 되면은 상당히 도로가 이뻐질 것 같은 희망 또한 갖게 됩니다. 이렇게 튜닝카도 나오게 되고요. 퍼포먼스, 뭐 레이싱카도 많이 진출한 것도 사실입니다. 르노 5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디퓨저, 그리고 부분적으로 익스테리어, 인테리어적인 소재들이 많이 바뀌다 보니까 최첨단의 미래지향적인 차량들이 개선이 됐습니다. column식 기아 방식이고요. 소비자분들도 column식 기아 방식은 메르세데스 벤츠에서 많이 보고 느끼신 분들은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 방식을 현대기아하고 다르게 표현을 많이 했기 때문에 훨씬 더 퀄리티 높은 그런 차량이라고 보여집니다. 동일한 column식이긴 하지만 현대기아의 회전형은 아직까지 많이 어색한 것도 사실입니다. 자, 이게 메인 가장 얼짱 각도라고 보여지고요. 컴팩트합니다. 그리고 측 후면 실루엣인데 휠, 타이어가 커브 있는 디자인적 요소도 보여주기도 합니다. 2열에 대한 경우는 필러에 이렇게 또는 창문에 가려져 있는 도어 캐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소형차들은 어쩔 수 없는 범위이기도 합니다. 자, 전면의 디자인 보시면은 하회탈 같기도 합니다. 귀엽지 않습니까? 반자율 주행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고 알고 있고요. 이 친구가 국내 도입되면서 어떻게 유지하면서 들어올지가 관건입니다. 재밌는 거는요, SUV 스타일이기 때문에 뒤에가, 그러니까 CUV에서 SUV 중간 성향이 맞습니다. 뒤에가 윈도우가 있습니다. 이 윈도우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뒤에 창문까지 닦을 수 있는 범위가 되죠. 배기 머플러는 없습니다. 이 친구는 전기이기 때문에, 다시 말씀드리지만 1열과 2열 차이점은 도어의 크기도 있겠지만 도어 캐치가 2열에는 문 쪽에는 없고 창 쪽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배터리라고 써있고 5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무슨 의미냐? 바로 배터리 충전 잔량 상태가 본네트에 보입니다. 굉장히 독특하지 않습니까? 이 숫자 5에 대한 충전 글씨가 ambient가 하나하나씩 달면은 배터리가 달고 있거나 또 가득 차 있으면 배터리가 풀충이 되어 있다는 의미가 들어가는 것이죠. 저도 단순한 의미인 줄 알았더니 이게 연동을 시켜놨더라고요. 이것은 상당히 잘했다고 보여집니다. 독특한 서명, <laughs> 표현이 좀 해석이 좀 독특하죠. 르노 5 테더링이 아주 짙게 카본 스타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실시간 내비게이션, 음성 제어 시스템 등 여러가지 50개의 앱이 포함이 되어 있고 오픈 R 링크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시스템에서 다양한 통합, 특히나 구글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connected 서비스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범위를 얘기합니다. 국내에서는 좀 아직 어색한 범위가 있지만 구글은 다 아시죠? 헤이 구글 연동이 되고 나머지 뭐 라디오나 기타 음악과 다양한 서핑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드폰만큼의 똘똘한 기능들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고, 전원 버튼이 위에 독특하게 들어갔습니다. 마치 탭, 핸드폰에서 볼 법한 느낌. 음향량에 대한 것도 키우고 줄이는 거를 이렇게 매우 수동적으로 적용했는데 이건 아주 아주 잘했다고 보여집니다. 아날로그 시대에 이제 휴먼 로봇이 나오는 시대가 되긴 했지만 어느 정도 수동은 같이 공존하고 상생을 해야 한다는 저 개인적인 의견들을 말씀드립니다. Connected driving 시스템이 있습니다.
자, 이러이러한 웹들이 연동이 되었다는 추가적인 부연 설명이 되겠고요. 핸드폰으로도 이렇게 여러가지 시스템 서비스를 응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하만카돈 시스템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기대가 좀 됩니다. 하만카돈 시스템 좋은 거는 다 아시니까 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시스템들을 소비자분들은 차는 작지만 최첨단의 거의 뭐 중형차, 세단급 이상의 성능들을 사용을 하면서 재밌게 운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지금 보시는 모든 기능들이 잘 탑재가 되고 주행 성능이야 워낙 좋다고 정평이 나 있으니까 보완이 된다면은 아마 금액이 아깝지 않은 차량이 등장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헤이 리노, 안녕 리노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됩니다. 실내에 대한 모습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굉장히 스포티하지 않습니까? 컬러별로 이렇게 서로 다른 느낌도 자아내주고요. 액세서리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자, 센터의 중앙 콘솔 보관함도 이렇게 독특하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매일 전기로 운전을 하고 집밥 먹이면서 좀 가지고 다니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쭉 한번 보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다음 차를 생각하신다면 이 친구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재밌죠? 주행에 대한 스타일 한번 보시고 차선 이탈에 대한 기능 들어가고 Safe OR 프로그램이 인류 최초로 적용됐다고 하는데 이거 좀 과한 표현인 것 같고요. 기능적으로 봤을 때 다양한 독특성이라는 것을 좀 안고 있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 주차에 대한 보조도 있고 비상 브레이크 보조 시스템 비롯해서 몇 가지 최첨단 기능들을 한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지금이야 흔하다고 익숙하다고 생각하겠지만 경차급에 이런 많은 기능을 넣는다는 것은 사실 가격적인 측면에서 어려운 건 맞습니다. 그러나 다 들어갔다는 자체가 이거 졸일 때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몹시도 기대가 되고요. 한국 시장에는 좀 다르게 책정돼서 들어올 수는 있겠지만 국내 시장에 그대로 유지하면서 르노 코리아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행하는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합니다. 자, 근데 이번 사태의 일을 수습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판국에 르노 코리아에서 과연 소비자분들한테 얼마큼 잘 자동차를 수입을 해서 잘 팔지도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의 다양한 소통 내용도 보면서 많은 상황들을 좀 느끼게 되는 범위도 있죠. 기타 뭐 세닉을 비롯해서 몇 가지 차량들이 있습니다. 다음엔 또 매거진 이테크 이 친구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르노의 R5 순수 100% 전기차, 거의 경차급이지만 정말 대형 세단, 대형 SUV에 들어간 프리미엄 옵션들이 대거 탑재된 차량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름하여 르노 R5, 르노 5라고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추가 정보 들어오면 제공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 부족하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